때문에 첫 번째 가수님 모시겠습니다. 아, 십 년 전에 여섯 시 내 고향에서도 리포터로도 활동하셨다고 그러는데 제가 소개를 오전에 못 드렸는데 나팔 부는 가수. 아이고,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 엄마는 제가 볼 때는 오래 살아야 돼. 말도 말고 이백 년만 사 있어. 나팔 부는 가수, 텔레비에서 늘 여러분 한 번씩 보셨을 겁니다. 나팔도 잘 불지만 여러분의 길을 살려줄 오늘의 에너지 충전가, 나팔 부는 나팔 박! 여러분 큰 박수! 예! 예! 예!
자, 소리 질러! 얼씨구나! 노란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요. 미남은 아니지만 씩씩한 챙기챙기 성관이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쏠려. 아야야 듯한 막이 조금 느껴본 심정 나를 그리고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넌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에 들어. 동그라 샤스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에 들어, 어쩐지 나는 좋아. 임성환 노래교실 어쩐지 마음에 들어.
다시 한번 환호의 박수 뜨겁게 소리 질러!
반갑습니다. 나팔 부는 가수 나팔박입니다.
원래 저 성함은 여러분 박병일 맞습니까?
나팔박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나, 그렇지, 나팔박.
본명같이.
이름이 뭐라고요? 나팔 부는 가수 나팔박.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우, 이름이
야, 정말 이 꿈의 무대. 어, 저는 뭐 여섯 시 내 고향도 오 년을 해봤고, 어, 전국 노래자랑도 한 삼십 번 나가봤고, 어, 아침마당, 뭐 진품명품 많이 나가봤지만 이 꿈의 무대 아닙니까? 우리 가수들에게는 케이비에스 임성환 부산 노래교실이 꿈의 무대인데, 제가 여기 오, 왔다는 것이 정말, 어, 우리 가문의 영광으로, 어, 앞으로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네, 어, 임성환 선생님 감사드리고, 여기 우리 회원님들 정말 정말 많이 많이 고맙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저는 강원도 삼척이래요, 고향은. 어, <laughs> 그래서 어, 여기 여섯 시 내 고향 할 때도 많이 와봤고 늘 또 공연도 많이 오가는데, 야, 이 많은 분들이 아, 이게 참 이렇게 하신다는 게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대단하십니다. 어, 좀 전에 이제 첫 오픈곡은 어, 성자의 행진과 노란 셔츠 입은 사나이를 어, 색소폰과 함께 해드렸고, 이번에는 어, 제가 만든 노래인데 팔 년 됐는데 아직까지 히트는 안 됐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대통령님서부터 해서 많은 분들의 로고송을 제가 제작을 해줘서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목은 애창곡인데 어, 여기 이제 이 절에 보면은 이 부산 노래나 마찬가지입니다. 내 아버지 애창곡 돌아와요 부산항에, 이게 이 절 가사거든요. 우리 아버지 애창곡이 보통 아버지들이 애창곡이 부산항, 도로에 부산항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산에서부터 좀 밀고 올라가야 되는데 오늘부로 제가 어, 정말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절은 감사의 뜻으로 임성환 선생님의 홍보송으로 제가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즉석에서 일 절은 제 노래 그대로, 그대로 하고 이 절은 임성환 노래교실 홍보송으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애창곡 음악 큐! 어시구나! 자, 소리 한번 다시 한번 질러주세요. 에이, 뚜! 나의 애창곡 내가 부르는 나의 노래비 그게 바로 나의 얘기지. 기쁠 때도 부르고 슬플 때도 부르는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그 노래 속에 꿈이 있었네. 그 노래 속에 희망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는 내 사랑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는 내 인생이 있었네. 오늘도 불러보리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 하시는 케이비에스 부산 임성환 노래교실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우리 임성환 선생님께 박수! 자, 우리 회원님들께도 박수!
대한민국 노래교실 많고 많지만 그 중에 최고는 임성환 노래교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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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기쁠 때도 임성환, 슬플 때도 임성환, 임성환 선생님과 함께 하세요. 임성환은 꿈이 있었네. 임성환은 희망이 있었네. 임성환 노래교실, 행복 주는 노래교실, 임성환 노래교실, 희망의 노래교실. 오늘도 오늘도 불러요. 임성환 선생님과 노래 불러요. 애창곡 속에는 내 사랑이 있었네. 애창곡 속에는 내 인생이 있었네. 오늘도 불러보는 나의 노래, 나의 애창곡. 임성환 노래교실 최고야, 최고야. 임성환.
나팔박! 감사합니다. 야, 이거 무슨 선거송 같다. 야, 저 내년에, 내년에 선거할 때 많이 쓰겠네, 또.
선거성이 맞죠. 아, 뭐 대통령서부터 해서 팔십 퍼센트는 당선시켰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오늘 이후에 <laughs> 다음 주부터는 다음에 더 매워가지고 어, 줄로 또 서 있지 않을까 하는, 네, 그런 기대를 해보면서 어, 괜찮았습니까?
아. 나팔박의 애창곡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기억한다는 의미의 약속 한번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힘차게.
부산 노래입니다. 부산 노래.
예, 나팔박의 애창곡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 대한민국은 온통 트로트 천국, 트로트로 희망을 어, 주는 우리 훌륭한 가수님들이 많이 나왔고, 또 그리고 우리 여기 계신 분들 트로트로 옛날부터 많은 희망과 행복을 얻으셨죠.
예.
그러면 그 트로트가 나온 그 과정, 우리 여기 지금 우리 어머님들도 계신데, 그 옛날 이 우리나라 트로트가 이래서 지금까지 이어지구나 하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은 트로트 천국입니다. 음악 큐! 이 신나는데 신나는데 춤을 추셔야 합니다.
자, 일어서셔도 되고, 다 일어서셔도 됩니다. 일어서가지고 한번.
자, 다시 한번 소리 질러! 반짝이는 별빛 아래 소근소근 쏘대는 그날 밤 창을 두고 노변치 말자고 땡잎으로 맹세한 이마 사랑하기 목숨 걸고 바친 순정 오직에도 빨방없어 그때는 지금 어디 한 꿈을 꾸고 있나 약속한 이마 무너진 사랑타와. 자, 부산 노래 나갑니다. 보슬비가 소용없이 이별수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 눈물의 기적이다. 한밤 살이 서고 말아 그대 잊지 못할 판잣집이야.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술기운에 이별의 부산정거장. 자, 좋으면 다시 한번 박수! 임성원의 강변시대 부산 케이비에스 노래교실 강변시대. 거리도 부른다 환희에 빛나 숨쉬는 거리다. 둥그런 속사랑이다 불타는. 자, 자, 불러라.
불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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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사랑하라 휘파람 물 불며 가자 내일의 청춘아. 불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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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사랑하라 휘파람 물 불며 가자 내일의 청춘아. 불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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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사랑하라 희망 보고는 멀지 않다 내일의 인생판.
잘한다! 우후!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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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앵콜입니까? 앵콜이 이거 들어주이소. 네. 한 장씩.
한 장씩 들어주세요.
네.
<laughs> 아니, 세 장 들고 왔어요, 이거를 갖다가. 야, 세 장 들, 세 장 들고, 네 장 들고 왔네, 네 장. 많이 들고 왔다. 많이 들고 왔어. 뒤로 한번 보여주세요. 뒤로, 뒤로 한번 보여주세요. 네, 뒤로 한번 보여주세요. 야, 자, 그러면, 나팔박님의, 예, 위에다 이렇게 놔두고.
여기 앉았으면 이렇게 해야 됩니까?
아니, 아니요, 서서.
여기 나와서 넣으시면 안 돼요.
그, 놀, 놀아도 되죠.
자, 마지막 곡은 그러면은, 아, 여기 우리 누님들이 좋아할 만한 곡, 자, 칠공팔공으로 한번 가, 갈까요?
네. 아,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우리 누님 네 분은 요 뒤에 오셔야 돼요. 그래, 카메라가 잘 나오지.
백, 백댄스, 백댄스. 백댄스, 백댄스, 백댄스.
<laughs> 자, 이렇게.
백댄스. 뒤로.
자, 음악, 큐!
아사!
얼씨구나! 좋다! 소리 질러! 헤이! 어쩌나 봤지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어쩌나 봤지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에게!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이의 가슴 바람결에 날려보내리. 좋다! 대박! 얼씨구나! 건강하세요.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의 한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자, 계속해서 줄리아 가겠습니다. 줄리아 얼씨구나. 나의 모든 것을 앗아가버린 여인아, 나의 모든 것을 빼앗아가버린 여인아, 마지막 남은 나의 미소마저 송두리 되어서 가버린 여인아 여인아, 너는 알고부터 슬픔은 시작되었고 사랑을 하면서 이별을 기다렸지. 돌아선 너의 모습을 바라보며 아쉬운 마음에 내가 운다. 줄리아 다시 one two three four 줄리아 영원히 못 잊을 여인아 줄리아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나의 성화나. 자, 마지막 곡입니다. 젊은 태양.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종소리 바람 소리 고이 고이 잠들던 날 먼 하늘에 저 태양이 숨는다.
해피송 그대 그대 고독을 느껴보았나 그대 그대 우리는 떠나가는 길반길 왜 서로를 사랑하지 않나 왜 서로를 사랑하지 않나. 감사합니다.
나팔박! 야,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야, 그거 일단 갖고 계시소. 예. 본래 갖고 있는 네 장밖에 없기 때문에. 야, 나팔 소리 참 좋죠? 야, 색소폰 너무 잘 분다, 야. 야, 근데 저, 우리 저, 나팔박 가수님이 고향이 아까 어디라 그랬디까? 강원도 삼척인데, 강원도 삼척 사람들은 목소리가 다 큰가 봐. 우리 부산 사람보다 비슷한가 봐.